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잠언 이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잠언 이십일 장 전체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본문 삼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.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준비하는 것, 즉 사람의 일과 그 전쟁을 이기게 하는 것, 즉 하나님의 일을 구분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. 말씀을 주목해서 보십시오. 사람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본문에 비추어 본다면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는 것입니다. 어떻게 싸울지, 또 마병을 얼마나 준비해야 하는지, 이 모든 것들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하는 것들입니다. 손 놓고 앉아서 나무에서 사과 열매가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라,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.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공부하고 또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며 이 땅에서의 모든 싸움에 마병을 예비하라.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서 하라. 이렇게 권면합니다. 그러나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아무리 준비를 잘 한다고 해도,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다고 해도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 주시지 않으면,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 주시지 않으면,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주관해 주시지 않으면 이김은 없다라는 것입니다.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오늘 본문을 깊이 묵상해 봅니다. 사람이 할 일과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구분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우리 인생에 싸울 모든 날들을 위하여 우리 삶의 마병을 최선을 다해 준비해야 합니다. 이것은 사람의 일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 일들을 통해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. 사람이 할 일은 다 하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김을 주실 것을 기대하는 이 삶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.
오늘 하루 살아가며 하나님 의지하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내가 할 일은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준비하는 이 일들은 우리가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시고 이 일들을 통하여 이김을 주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. 사람이 할 일은 다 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